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최근 가장 이슈가 많은 종목 하나 꼽으라면 아마 테슬라가 아닐까 싶어요. 이슈 메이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많은 이슈가 있는데, 오늘은 테슬라 최근 이슈들 정리부터 차트 분석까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슈들 크게 보면 가격 인상, 그 다음 카타르 연설, 그 다음 생산 관련 문제, 그 다음 근로자 이슈, 이렇게 총 4가지 이슈로 볼 수 있는데, 가장 먼저 가격 인상부터 볼게요. 여기서 아무래도 가장 무게감이 있는 이슈가 아닐까 싶어요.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 가격 문제와 반도체 수급난이 지속되니까 이번에 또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모델 3 롱 레인지 기준으로 작년부터 지금까지 총 5번에 걸쳐서 39% 정도 올렸어요. 모델 Y long range 같은 경우는 총 9번에 걸쳐서 35% 정도 올렸습니다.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다른 모델들도 인상폭과 횟수는 거의 비슷해요. 이게 불과 1년 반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당연히 비판적인 시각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테슬라라고 해도 너무 배짱장사 아니냐라는 건데, 결과적으로 가격 인상이 원가 상승에 대한 매출 증가로 이어질지 아니면 수요가 줄어서 판매량의 감소로 나타날지는 실적 발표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다음 실적 발표 주의 깊게 지켜보겠습니다. 그럼 이 가격 인상이 결국 수요 감소까지 이어질 것인가가 핵심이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수요 감소까지 이어지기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개인 차량 기준으로 평균 연간 이동거리가 22,000km 정도예요. 매일매일 출퇴근을 하는 경우라면 평균 연간 32,000km까지 올라갑니다. 주목해야 될 점은 전쟁 전보다 전쟁 이후에 주유비가 거의 2배 이상 늘었어요. 그래서 전기차 가격을 올리더라도 이 가솔린 가격 상승을 감안하면 전기차 소비 자체가 감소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전기차는 또 보조금이라는 제도도 있고요. 일각에서 우려하는 FSD 옵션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 인상으로 FSD 옵션 판매량은 좀 줄어들 수 있겠지만, 이 부분도 차량 구매 초기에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구독 형태로 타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카타르 연설 당시 일론 머스크가 가격 인상에도 수요가 매우 높고 대기자 명단도 매우 길다고 언급하면서 정확한 수치로 이야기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앞서 얘기한 가격 인상에 대한 수요 부진 우려를 어느 정도 해소해줬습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 관련해서도 올 확률이 높다고 발언했어요. 이거는 테슬라 실적 발표와 앞으로 나올 경제 지표들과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지켜보겠습니다. 생산 문제 관련해서는 독일과 텍사스 공장에서 지금 생산 능력이 좀 제한되고 있는데, 이거를 그저 지금 돈 먹는 용광로라고 참 일론 머스크답게 발언했어요. 생산 이슈가 당장 악재인 건 맞지만 전쟁은 영원하지 않으니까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근로자 이슈도 생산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데 전체 근로자가 3.5% 정도 감소하고 이 변경된 근로 구조가 결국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실적 발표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지켜보겠습니다. 정리하면요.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 자동차 제조업 섹터에서 CEO 본인조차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고 예고한 상황 속에서도 가격 인상을 단행할 수 있는 이유는 결국 브랜드 파워 이 하나예요. 브랜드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부분이고 앞으로 수요가 굳건할 것이라는 메시지가 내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 산업 특성상 한번 올라간 가격은 하방 경직성 때문에 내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요만 뒷받침되어준다면 테슬라의 향후 실적 가이던스에서도 좋은 영향 줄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 부분은 테슬라가 실적을 통해서 증명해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차트 보면서 기준 한번 잡아드릴게요. 보시는 차트는 테슬라 일봉 차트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인플레이션에 대한 영향을 안 받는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소비자한테 가격 전가를 하고 있어서 그나마 영향을 좀 덜 받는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워낙 다양한 이슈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수랑 조금 다른 흐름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수 분석도 물론 선행되어야 하지만 지금 테슬라 보실 때는 단독적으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채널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다가 여기 이탈하니까 어김없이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하락 추세가 만들어졌는데 이걸 최근에 깼어요. 이 하락 추세선 돌파가 주는 의미가 정말 커요. 만약 이걸 돌파하지 못했다면은 다시 하락하면서 전저점부터 540달러 선까지 다시 테스트하는 흐름 나왔을 거예요. 여기를 뚫어줬다는 건 최근 섹터 자체적인 힘도 있지만 테슬라가 가진 이슈들이 시장에서 판단하기에 그래도 수요 감소까지는 이어지지 않을 것 같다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상승 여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만 보세요. 770달러 선이고요. 여기를 뚫어야 이런 W자 반등이 나오면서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는 중요 라인입니다. 그 다음은 이 기존 장기 추세가 저항으로 작용하니까 여기 800 후반대가 될 거예요. 지금으로는 이 770달러 선만 보세요. 여기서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고, 여기를 돌파하는지 아니면 이게 저항으로 작용하는지 지켜보시고, 여기를 못 뚫으면요 확률적으로 하방으로 훨씬 더 많이 열려 있는 거니까 지켜보면서 리스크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기로 그냥 가만히 두셔도 무방해요. 근데 워낙 시장에 해결되지 않은 악재들이 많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하시는 게 아무래도 기회비용 측면에서 훨씬 유리하실 거예요. 지금 시장의 가장 큰 이슈라고 하면 경기 침체입니다. 경기 침체에 있어서는 테슬라도 결코 자유로울 수 없어요. 실제로 경기 침체가 현실화될지 아닐지는 지켜봐야 알겠지만 결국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 상방 하방 방향성이 정확하게 수립이 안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만약에 갑자기 전쟁이 더 심해진다던가 부동산 시장이든 아니면 코인 시장이든 어디서 블랙스완 사태가 터진다던가 하면 증시가 더 폭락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오든 대응에 초점을 두고 리스크 관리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는 그게 가장 최선이 아닐까 생각해요. 그럼 오늘 테슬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시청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혹여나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